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밤 열 시인데요. 고고티비를 사랑하시고 애청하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든 시청자들 분들과 구독자들 분들과 그리고 가족분들은 둥그런 한가위에 한가위만큼 복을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오늘 여당 추천의 그 선관위원, 선관위원 조성대 때문에 국회에서 한바탕 소란이 일고 코미디가 일어났는데 말이죠. 조성대도 요것도 좀 똘끼가 있네. 어? 지금 그 요번에 그 선관위원을 그, 어, 그 국민의힘에서 한 명, 또, 어, 더블당에서 더불어 터진당에서 한 명 해서 두 명을 다시 선관위원을 갖다 추천했는데, 어, 이 조성대가 뭐 통과할 거라는 건 확실하죠. 청문 보고회를 안 해도, 안 해도, 안 써도 그냥 문제는 무조건 통과시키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 선관위원이 아홉 명 중에서 여섯 명이 민주당이 됩니다. 압도적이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 내년 사월에 서울시장 보선, 뭐 부산시장은 이긴다고 봐요. 근데 지금 형국으로 봐서는, 형, 지금 현상으로 봐서는 서울시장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불과 이 개월 전만 해도 이긴다 그랬죠, 제가. 근데 지금 지금 국민의힘 적어가지고는 못 이깁니다. 그런 내용을 추석에 많이 찍을 텐데요. 선관위자, 선관위원이 아홉 명 중에 여섯 명이 민주당으로 된다. 우리 전번에 봤잖아요. 지난 총선 때. 그죠? 지난 총선 때 그 비례, 어? 비례한국당, 비례한국당을 못 쓰게 하고, 그렇죠. 어? 그래서 미래한국당으로 갔고, 그 다음에 안철수 쪽은, 어? 국민당을 못 쓰게 하니까 다시 국민의 당으로 갔고, 지들 꼴리는 대로 한다니까? 어? 지는 유리한 거는 말이야, 더블당하고 문재인에 유리한 거는 후자자잡 해치우고, 어? 야권에 대해서는 말이죠, 교묘하게 기술적으로 탄압한다니까? 오세훈이 봐봐요. 오세훈 뒤에서 말이야, 대신연에 이거 들고 말이야, 오세훈 따라다니면서 쩔쩔쩔쩔쩔쩔 선거 방해에도 그거 잡아들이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아홉 명 중에서 여섯 명이면은 얘네들이 임기가 육 년이래요. 육 년 선관위원. 얘네들은 왜 이렇게 길어? 뭐 육 년이나 돼? 장관급의 선관위원은 선관위원장은 국무총리 이상급이고, 그죠? 독립적인 기관이죠. 감사원과 같이. 근데 뭐 다 장악됐으니 대선에서 감시할 심판진에서 지들 사람은 꼽겠다는 소리죠. 그리고 권순일이라고 했었죠. 권순일. 어? 권순일이가 중앙선관위원장의 걸 겸직하고 있었죠. 대법관이면서. 근데 대법관이 며칠 전에 임기가 끝났었죠. 대법관 임기도 끝났는데 중앙선관위원장은 말이야, 어? 하겠다고 뻗은기더라고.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솔직히. 겸직이면 둘 다 그만둬야지. 그리고 겸직을 시키면 안 되는 거죠, 애초에. 근데 문재인은 쟤는 튼튼한가 봐, 아직. 문재인은 아직 튼튼한가 봐. 지 꼴리는 대로 해. 그러면은 <laughs> 그래서 물러나야 돼, 안 물러나. 그래 이, 삼 주 동안 빠닥빠닥빠닥 자리를 지키다가 선관위 새 사무총장을 하고 새 사무차장을 지가 임명해놓고 어? 물러나 버려. 그죠? 무슨 이유겠어요? 내년에 서울시장과 일 년 반 후에 대선 때 선관위가 어? 야권을 갖다가 어? 조직했다는 소리죠. 그래서 또 한 번 재집권하겠다는 소리인데, 여기서 말이죠. 지금 우리는 국민의 힘, 국민의 힘, 일반 시민의 힘에 기댈 수뿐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서 지지부진하면 큰일 납니다. 어? 진짜 문재인이 신캐가 되면서 십 년 독재가 열려요, 십 년. 그럼 나라 완전히 망해요. 자, 조성대 얘기로 돌아갑시다. 조성대. 조성대에 대해서 뭐 신문에 많이 났었고, 조성대가 오늘 그 양경숙이라고 있대. 더블당에. 이것도 여인이야. 아, 생긴 것도 또 그렇더라고. 전 여성 평화적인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양경, 더블당 애들만 싫어. 양경숙이가 말이지, 응? 조국하고 김경수가 어? 대선 후보로 바람직하지 않다니, 조국하고 김경수를 갖다가 왜 그래 폄하하느냐? 어? 지금 조국, 김경수는 둘 다 재판 중이라니까 답변할 수 없다든지 중립을 지키든지 해야지, 자세가 그래도 되겠어요 하고 짜증을 내고 이 미간이 팍 이래 쭈그러들더라고, 양경숙이가. 어, 이건 몇, 한 재선쯤 됐겠죠? 응? 그리고 소리를 꽤 찔러. 조국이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나 김경수 경남지사 사건이 시비를 가리고 있고 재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후보자가 바람직하지 않다고 단언하는 자세는 무엇이냐 하고 꽥소리를 질러버려요. 그런 조성대도 말이 우와, 대한민국은 여인 천하야 하고 깨깨갱 이래버려.
<coughs> 근데 이게 어떻게 발단이 됐느냐? 전주혜 있죠? 전주혜가 이 친구가 판사 출신이죠. 어? 부장판사 출신이고 전주혜가 비례대표로 들어왔어요. 국민의힘, 힘, 힘. 비례대표 들어왔는데 전주혜가 아마 그 국회의원들 중에서 덩치가 제일 작을 거예요. 근데 상당히 그냥 어? 공격적으로 아주 막 인상 팍팍 구기면서 말이야. 아주 조져버려. 법사위하고 청문회하고 국회를. 어? 두 명을 건졌어. 최소한 공격수. 전주혜하고 조수진. 조수진이가 월등하고 그 다음에 전주혜. 전주혜도 이게 판사인데 응? 따다다다다닥 하는 거 보면은 대단해. 그리고 또 뭐죠? 그 지역구에서는 윤익수를 건졌어. 삼인방 건졌어. 또 하나 있죠. 우리 우아하고 아름다운 송파을의 배현진. 그죠? 황보성이 너는 뭐하니? 어? 그래서 이 초선들이, 초선들이 이렇게 두각을 나타내고 공격적이 되고 이래야 돼요. 원래. 그 집단이 살려면, 정당이 살려면. 초선이 오십육 명이가 된대잖아. 저기 저 국민의힘에. 근데 두각을 나타내는 애들이 별로 없어. 어? 간혹 가다 헌화도 나오고 그러죠. 그죠? 근데 싸움은 조수진 같이 해야 되고 전주에도 지켜보고 있어요. 저는. 그 윤희숙이는 압도적이에요. 그런데 이 전주혜가 물어요. 이 조성대, 조성대에 대해서 얘는 또 뭐 성대가 이상한 놈이야. 성대, 성대가, 어, 하는 성대가 이상한 애인데 좀 이따 얘 한 막말이 계속 나와요. 좀 이따가. 그런데 이제 두 가지만 가지고 전주혜가 어, 성대군을 조져버려. 응? 과거 에스엔에스에서 말이야, 후보자가 어? 너 조성대 너가 드루킹에 대해서는 악의로 접근한 선거 브로커라고 썼는데, 악의로 접근한 선거 브로커라고 썼는데, 김동 그 드루킹. 그렇다면 김경수 지사가 억울하더란 말이냐 하고 따지니까 그런 식의 선거운동은 바람직, 바람직하지 않다는 차원에서 글을 올린 것이다. 요게 뭐야? 어? 드루킹, 드루킹 같은 선거운동이 바람직 않다. 그럼 김경수 선거운동을 드루킹이 도왔잖아요. 문재인의 선거운동을 드루킹이 도왔고, 얘가 그냥 조성대가 그냥 애가 어벌쩡 해가지고 어, 뻥 쪄가지고 저 김경수도 부정할래요? 문재인도 부정할래요? 이래버린 거잖아요. 응? 그 다음에 전주혜가, 전주혜가 언론사 기고를 통해서 말이야, 조국을 비호하는 발언을 당신 했어. 어?
그러니까 이 조성대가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엄마 빤스 아빠 빤스, 엄마 빤스 아빠 빤스라고 하는, 하는 교육, 교육 불공정 시비가 비단 조국 장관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정치, 경제, 엘리트 모든 사람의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인 반성이 필요하다는 차원에서 시론을 썼던 것이다. 조국 장관 사건에 대해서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얘 큰일 낼 놈이네, 조성대가. 문재인은 조국에 대해서 마음의 빛을 갖고 있고 지금 모든 그 재판을 무력화시키고, 그죠? 무죄를 갖다가 몰고 하는데 얘는 그냥 그래도 할 말을 했네? 어? 조국은 바람직한 인간이 아니다. 그럼 이게 뭐야? 김경수하고 조국은 대선 후보가 안 돼요. 애들이 쌈마이, 양아치예요. 이런 걸 갖다가 말을 한 거야. 지는 더 쌈마이면서. 그렇죠? 그래서 그래 민주당 애들은 빵빵 친 거야. 그러나 이놈이 그 선관위 가서 어? 일개 교수가 말이야. 어? 시민단체 하는 놈이 장관급으로 들어가니까 이거는 또 가서 또 어? 문재인이 완벽한 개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 시민들한테 기댈 수뿐이 없습니다. 우리가 국민의힘당, 국민의힘의 그 백팔 명, 백삼 명 있잖아요. 그거 못 묵셔요. 지금 저 하는 꼬라지 보니까. 그죠? 얘가 그 얘 과거에 어? 며칠 전부터 나오는 게 말이야. 어? 꼴 개그를 했어, 개그를. 어? 박원순이가 당선되니까 말이야. 만세, 만세, 만세. 박원순 만만세. 어? 개 묻은 개가 똥 묻은 개를 나무란다. 어? 또 이 새끼들은 언제까지 거짓말만 일관할 건가? 천안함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천안함에 폭침됐다 그러니까 당시 이명박 정권은 이 새끼들은 언제까지 거짓말을 하냐. 어? 그래가 좀 똘끼가 있죠. 얘네들이 다 그래. 어떻게 이런 애를 갖다가 국가 선거를 갖다 관리하는 장관을 시키냐 말이죠. 장관을. 어? 국채를 부정하는 애를. 얘는 또 문재인 쪽에 또 문재인 캠프 특보로 활용했, 활동했고, 그죠? 문재인 특보 출신이 다 장관급, 차관급, 공사 뭐 어찌고 다 가잖아요. 이상직이, 그죠? 이상직이는 저 날릴 수뿐이 없어요. 지금 꼬라지 보니까. 어? 이상직 날린다고 우리는 방심하지 말고 문재인과 이상직은 반드시 연결돼 있고 나중에 다 잡아들여야 돼. 응?
하여튼 이런 말이 많아요. 얘가 지금 하는 게. 그래서 얘 조성대가 오늘 보니까 전주혜한테도 두드려 맞고, 어? 또 누구죠? 더불당의 양경수가도 두드려 맞고. 어? 양경수 하는 말이 이게 웃겨 웃겨. 왜 야당의 질문에 당당하지 못하느냐? 어? 당신은 다, 당시의 개인으로서 정치적인 견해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신분이었는데 왜 야당 의원들의 공정, 공정성 질문에 족족 잘못한 것처럼 대답, 답변하는 게 어색하다. 자꾸 변명을 하지 마라. 어? 우리 편을 들어라. 어? 문똥각하 편을 들어라. 꼴값을 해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까지 하겠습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 추석 때 복 많이 받으십시오.